지금 보면 뭐 여야 정 협의체를 만든다고 합니다. 일단은 용산 대통령실도 원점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뭔가 방법이 있을 것도 같은데 이거 하려면 진작 했어야죠. 당장 오늘이 9월 9일인데 오늘부터 수시 접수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의대 정원 발표해 놓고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걸 지금 협의를 한다고 그러면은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그 대기업 사표 쓰고 지금 수능 공부한 사람 천진데, 그러니까 이미 끝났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거는 이제, 예, 이 정권에서 지금 마치 협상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는 이미 끝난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이 귀책 사유를 의사들에게 넘기려고 쇼를 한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수능 하기 전에는 이 입시 이거 요강 나오기 전에는 마무리 졌어야죠. 다 끝났는데 이제.
그러니까요. 그러면 완전히 뭐 가는데 하려면 해봐 이런 식일까요?
아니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학부모들 동향을 좀 봐야 되는 게 분명히 준비해온 사람은 많은 건 맞아요. 근데 이제 그 교수협의회 쪽 얘기를 들어보면은 수능이 9월에 시작되더라도 실제 입시는 12월까지 간다. 그래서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이러면서 이제 본인들은 계속 2025년도 정원 문제를 갖고 싸우겠다는 입장 아닙니까? 현재. 그래서 이 부분이 일단 조금 판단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사실은 이게 수능 대란에 이제 그 의대 어떤 그 강의실에서 대란으로 연결이 되게 되면은 내가 학부모라도 야 이거 다시 한번 판단해보자 생각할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지금 올해 1학년들이 전원 유급이 될 상황이니까 내년에 다시 복귀한다 그러면 지금 받은 신입생하고 해가지고 7,000명이거든. 그러면은 평소에 몇 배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일단은 의대 자체가 붕괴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거고, 그럼 연쇄 효과가 계속 이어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의대에서 교수들이 얘기하는 건 어떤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교육 현장의 양성 체계가 이제 feasible 하지 않다. 도저히 이제 감당 못한다. 이 사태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막 오늘도 보니까 언론에 많이 나와서 인터뷰들 많이 하시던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25년 정원 얘기하고 할 때 이제부터 이 주제는 응급실은 응급실대로 대란 얘기 나오는 계속 뉴스가 올라오고 한쪽은 수능 얘기입니다. 이게 2차 충격이, 2차 대란이거든 이게. 이게 12월까지는 간다고 봐야 돼요, 사실은. 그리고 원설 썼어도 제가 보기에는 이게 두려움으로 다가왔을 때 과연 어떻게 해야 하겠냐.
아니 원서 접수를 해버렸는데 그 뒤에 무슨 방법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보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체가 좀 어느 순간 이 탐욕으로 좀 젖어서 그런지, 그러니까 이 정도의 의대의 이런 어려운 환경을 고민해서 상식적 판단하기보다는 이럴 때 일단 한 발 걸치자가 더 대세 같아요. 이 복잡할 때 일단 한 발라도 걸쳐 놓으면은 다음부터 못 들어오겠지. 사다리 치우기로. 그래서 이 의대를 준비하는 사람들의 합리적 선택이라는 거는 거의 없어 보여요. 그냥 돌진, 그건 돌진입니다, 마치. 아니 뭐 정권이 돌진하고 있는데 일반 국민들이 돌진 안 하겠어요? 그래서 이걸 스톱을 걸 수가 없을 것 같다, 이미. 예, 이거 스톱 걸면요, 입시 대란 벌어지고 여기서 난리가 나겠죠. 그러면 이제 그동안 뭐 했냐 해가지고 이 입시 쪽에서의 이 지지율 하락이 또 들어오니까 그냥 일단은 의사들을 악마화시켜서 그냥 돌진하겠다라는 거고, 이건 안 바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거 진짜 큰일인데 예를 들자면 어제 정부 입장이 일요일 날 하루에 나온 메시지만 보더라도 처음에 원점 검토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의사들이 안을 만들어 오면 받겠다. 이러다가 또 2025년 정원은 못 건드린다. 어제 나온 입장만 해도 한 서너 개가 전혀 달라요. 지금 일단 정부가 오히려 이 혼란을 촉진시키는 거 아니냐 하는 의심도 가질 만한, 어젠 컨트롤 타워가 완전히 그 부서져 있는 듯한 무정부 상태 같은 느낌을 줄 정도였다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저기 뭐냐 의사가 들어와야 저 뭐 여야정이 출발하냐 아니냐 갖고도 또 싸우게 생겼단 말이에요. 지금 의사들은 들어올 기미를 안 보인단 말이에요. 들어올 기미를. 그러면 이번 주 상황을 보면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정부 메시지가 우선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이놈이 하는 말 다르고 저놈이 하는 말 달라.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원점에서 검토한다는 말의 뜻이 2025년부터냐 26년부터냐 이것도 다르고. 그런데 아무 상관도 없는 저 윤핵관 윤상현 의원이 나와서 이번에 25년은 안 된다 하는데 왜 대본에 없는 자들까지 나옵니까 지금? 저 사람까지 <laughs> 왜 나와 지금?
아니 그래도 이제 이 어제 신상진 의원이 나오더라고요.
어?
의협회장 출신의 의사 출신이 의사들 목소리를 대변할 수 없어요.
예.
이번 해에 이거 동결 안 하면 의사들 못 들어온다. 그게 뭐 현실이니까. 그래서 이제 이 윤석열은 막 달리는데 의사 출신 의원들, 보건복지부 여기는 이거는 뭐 벼랑으로 떨어지는 게 뻔하니까 브레이크 좀 걸어보려고 하는데 브레이크 걸기에는 너무 많이 나와서 지금 만약에 원점에서 검토한다, 난 그래도 탄핵당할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은. 이 사단을 만들고 이제 원점에서 검토한다 그러면 그거 놔두겠습니까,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게 꼬이는 이유 중에 근본적인 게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보건복지부나 이런 데서 합리적인 안을 만들어서 대통령 승인을 받은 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그랬더라면 대통령이 저기 뭐야 부처의 재검토도 시킬 수 있고 뭔가 다시 저 논의 테이블도 얼마든지 만들었을 겁니다. 아, 이렇게 올라왔는데 내가 그때는 이래 판단했는데 다시 재검토 시켰다든가 이런데, 이거는 대통령이 직접 자기가 결정하고 밑에다 찍어 누른 정책이기 때문에 스스로 바뀔 수가 없는 거라고 대통령은. 그럼 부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설거지만 해야 돼. 이 구조가 돼 놓으니까 사실 뭐 협의체를 만든다 뭐다 한다 한들 일단 대통령이 스스로를 갖다가 자기 부정을 해야 되는 이런 어떤 비용이 너무 값비싸진 거예요. 정치적인 위신이 있잖아, 지들. 그러니까 여기에 끌려가다 보니까 대화 자체는 그래서 안 된 거거든요.
지금 이러한 모든 디테일 사안도요, 말이 다 바뀝니다. 저는 어제 속보로 이 병원에서 근무를 거부한 군의관들 다 징계한다고 나왔는데, 오늘 또 사실 무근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지금?
안 한다 그런다니까. 징계 안 한다고?
그건 또,
그러니까 그게 국방부 장관하고 협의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라고. 그러니까 오늘 국방부에서는 징계 계획이 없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재명 대표가 아침에 최고위원회에서 의사도 모자라서 지금 군의관도 다 내쫓을 거냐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한번 들어볼까요?
의료개혁 정책 실패로 국민 생명을 위태롭게 하는 상황을 초래해 놓고도 정부가 계속 무리수만 두고 있습니다. 정부가 위급한 응급실에 대통령실 비서관을 파견한다고 하더니 이번에는 원대 복귀한 군의관들 징계를 논의하겠다고 합니다. 병원에서 의사를 내쫓은 것도 모자라서 군대 군의관까지 다 내쫓을 심산인지 참 걱정됩니다. 이성을 찾아야 합니다. 유연한 자세로 대화하고 서로 양보해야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제 강공으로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은 거의 없어졌습니다. 소통과 타협이 불가피하다는 점을 인지해야 할 것입니다. 정부는 그런데도 한동훈 대표가 말한 여야 의정협의체로 책임을 떠넘기기만 했을 뿐 지금 현재 어떻게 하겠다는 입장이 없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혼란만 부추기고 있습니다. 대화가 시작될 기미도 보이지 않습니다.
변희재 대표님, 이것도 한동훈과의 대립관계 쪽에서 해석할 측면이 있습니까?
아니, 저는 그건, 예.
한동훈이 좀 문제를 이거를 좀 제기를 해서 풀면 그쪽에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냥 몰아붙이고 그런 측면으로는
그럴 수 있겠지만은, 현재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지역구 가면은 지금 얼마나 욕을 먹겠어요. 이 문제 가지고. 이건 뭐 의사 출신이든 아니든. 그러니까 오죽하면 신상진 의원이 나와서 하는 게, 당원이나 이쪽에서는 그래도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 보고가 올라가지 않겠어요? 그럼 한동훈이 이제 그거를 좀 반영하려고 하다가 뭐 짓밟히는 거죠. 뭐 얘기도 못하고 악소리도 못하고 그냥 짓밟히는 거죠.
아니, 그리고 한 가지 좀 내가 굉장히 우려되는 점 하나 설명인데, 원래 군 의료 체계가 무너지기 직전이었습니다. 항상 지금 10년째 논의가 장기 군의관이 없어가지고 그거 맨날 국정감사 때 지적받았다고.
단기만 가지고.
그런데 지금 군의관이 2,400명인데 아시다시피 야전의료에서 할 줄 아는 게 뭐 있습니까? 근데 군대 환자가 대부분 저 외상 환자 아니면은 뭐 맹장 같은 내과 이런 것들 야전면에서 못 했단 말이에요. 근데 단기 군의관이 2,400명 중에 180명밖에 안 돼. 그런데 이번에 저 의사 군의관 차출한 게 200명이 넘어. 그러면은 거기에 저기 뭐냐 단기 군의관까지 다 섞여간 거고, 이게 뭐냐면은 왜 의대생이 병역 특례로 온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단기 복무하러 공중보건의 가거나 군의관 지원한 거란 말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전문의라고 아직 볼 수도 없어. 그러는 상황에서 지금 마구잡이로 투입을 했다가 보니까 안 되잖아. 그리고 다른 거 뭐 그럼 배후 진료라도 해라 그랬는데 아, 이거 못합니다 하고 가버린 거야 이게. 왜냐하면 자기가 의료 사고 내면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냐고. 그러더니 이제 징계 논의가 나왔는데 지금 내년 후년부터 이제 군의관 모집도 안 돼요. 이 의정대란에 그걸로.
그렇죠.
그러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제일 걱정하는 게 일반 국민들 고통은 많이 이렇게 보도가 되는데, 사실 내가 국회의원 할 때도 이거 때문에 연중 바쁜 게 저기 이제는 저 수도통합병원 안 가고 저기 다친 그 장병들이 다 민간병원 가려고 그래요.
다민간병 가죠. 예, 예.
그래가지고 매년 그쪽에 대주는 의료보험료가 500억 원이 넘어요. 민간병원 진료비 대주는 게. 거기도 붕괴 직전인데 이제 군의관 모집이 안 되고 이번에 군의관 뺑뺑이 돌리는 걸 본 거야, 이거를. 이거 심각합니다. 아니, 군대 의료는 의료가 아닙니까, 그쪽은? 왜 그쪽 자리 비우게 하고 쓸만한 애들 다 뽑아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해놓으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의대생들이 이제 의대 교육 똑바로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사병으로 빨리 갔다 오자, 그냥 지금.
아, 요즘 군대도 훈련 세게 한다는데 이게.
예.
그렇죠.
<laughs>
지금 저기 뭐냐,
요즘에 오히려 그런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사병 갔다 오자, 아니에요. 예.
휴학하고 다 군대 가는 거예요, 지금.
예. 예.
그럼 군의관 이제 대란 벌어지죠, 이거.
그러면 의무병이나 이런 거 할 거라고. 할 줄 아는 건 소화제 주고 아까진기 발라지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아, 그리고 요즘에 말년병장 월급이 200만 원이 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뭐 굳이 장교로 갈 필요도 없는 거예요.
복무기간도 짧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기 이게 언론에 거의 안 나오는데 지금 군대 시스템은 반은 붕괴됐어요. 이제 누가 군 간부를 가겠습니까? 저기 부사관하고 병사 봉급이 역전됐어요, 지금.
이은주님이 재밌는 글을 주셨네요. 2000이 또 등장했죠. 군의관 등의 과실로 의료사고가 발생하면 해당 병원에서 2천만 원까지 배상 책임을 부담한다던데 왜 하필 또 2천만
아니,
또 2천만 원.
원입니까?
<laughs> 또 2천만 원.
나 미쳐. 그러니까 저런 대책. 그러니까 이 정부가 이 의료 문제를 볼 때는 항상 사람과 돈의 숫자로만 모든 정책을 다 결심하더라고.
아니, 심지어 광주 5.18, 제주 4.3 가서도 돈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아, 돈은 얘기만. 아, 그런데 내가 이번에 의대 교수들하고 얘기하다 참 놀랐는데, 그 불치병을 환자한테 의사가 알려주잖아요. 그것도 학점 과목에 있더라고.
어허.
그때 병명을 이렇게 통보해주는 기술, 소통. 이것도 학점에 있더라고. 그러니까 의사라고 할 때는 우리가 모르는 여러 전문성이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비로소 의사 공동체라는 게 있는 건데, 정부는 사람 머리 숫자하고 돈으로만 봐요. 그러니까 군의관 넣으면 된다 하면 숫자는 올라가니까 이걸 볼트너트 같이 말이요. 그냥 끼워 넣으면 되는 줄 알더라고. 점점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이제 여야정 협의체는 기대 난망이다 이렇게 보십니까?
예, 거의 무용지물이라고 봐야죠. 예.
그러면 해법을 어떻게 찾아요? 뭐 그냥 끝나는 겁니까?
아, 그런데 이 부분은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누구도 <laughs> 이제 묘수는 없어요.
뭔가 찾아야죠.
신의 한 수 같은 게 나오는 상황은 아니고 골든타임은 일단 놓쳤는데 이제 시민들 스스로 self help, 내 자력 교제. 또 그러면서도 어떤 그 저기 뭐냐 이런 것에 대해 가지고 이런 시기에는 어떻게 이 위기와 재난을 넘겨야 될지 이런 데 시민들이 직접 집단지성을 만들어야죠. 그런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정부 믿고 계시다가 큰일 납니다, 지금. 저기는 마지못해 끌려오는다니까.
아니, 정부는 안 믿는데 안 아플 방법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조심을 하고, 두 번째는 이럴 때 그래도 다음은 10분이라도 빨리 치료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뭔가. 계속 우리 정보 교류하고 있어야 돼요. 그다음에 이제 정치권에 촉구하고. 아, 그 방법밖에 없지, 지금은.
어떤 이 위협은 지금 노년층이 더 위협적이잖아요, 상황이.
위협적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이 노년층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윤석열의 마지막 남은 지지층이거든요. 그래서 이 보수 노년, 특히 이제 뭐 노년층 70대는 거의 다 또 보수가 많으니까 이 보수 노년층이 이 게임에서 좀 벗어나가지고 이제 현실을 보는 시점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문재인 수사하는 과정에서 뭔가 좀 인식이 <laughs> 뭔가 딱 오는, 예, 그런 차원이 올 것 같습니다. 그 문재인 감옥 집어넣어 봐야 자기 삶에 아무런 변화 없을 거예요. 계속 죽어갈 거고 계속 망할 거고 이제 그 타이밍이 이제 와야 되겠죠.
현타.
예, <laughs> 현타 그러면 <laughs> 현타 온다 그러면.
예, 이렇게 끌고 가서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일단 문재인 전 대통령 수사는 또 지금 추석 명절 앞두고 갑자기 검찰이 이제 바빠지지 않았습니까? 김건희 털고 문재인 전 대통령 또 이재명 대표 부인 김혜경 여사 막 이렇게 막 수사 막 속도를 내면서 이제 추석 밥상 메뉴를 이쪽으로, 추석 민심 밥상 메뉴를 이쪽으로 막 하려고 하는데 이제는 국민들이 그렇게 어리석지 않죠. 뭐 그런다고 그렇게 되겠습니까? 김건희 백이 사라집니까? 하여튼 봅시다. 이제 저희들이 이제 선선해졌으니까 더 한번 다듬어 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지요. 오늘 2부에서는 수사심의위원회 나 좀 출석해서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배척당했죠. 최재영 목사님 모시고 이번 수사심의위원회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지요.